1392년 4월 개경의 선죽교, 한 중년 남자가 피를 흘리며 차가운 돌다리 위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74세? 고려 왕조 500년 역사에서 가장 충직한 신하로 불렸던 정몽주였습니다. 그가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중얼거린 말이 있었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도 임금에 대한 마음만은 변할 수 없다. 그런데 이 순간 그를 죽음으로 내몬 사람은 다름 아닌 그가 그토록 아꼈던 제자 이방원이었습니다. 어떻게 스승과 제자가 이런 비극적 결말을 맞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정몽주는 왜 끝까지 멸망해가는 고려 왕조를 지키려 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의 삶을 통해 절개와 신념이 무엇인지, 그리고 때로는 신념이 어떤 비극을 낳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337년 고려 충숙왕 복위 6년 경상북도 영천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정운관, 어머니는 영천 이씨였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훗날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 될 정몽주였습니다. 정씨 집안은 비록 지방의 중소지주였지만 학문을 중시하는 가문이었습니다. 아버지 정운관은 비록 높은 벼슬을 하지는 못했지만 아들에게 학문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했습니다. 학문이야말로 신분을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학문으로 나라와 백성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다. 어린 정몽주는 아버지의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어릴 때부터 정몽주는 남달랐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놀 때 그는 책을 읽었고, 다른 아이들이 잠들 때 그는 글씨를 연습했습니다. 특히 그는 성리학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당시 고려에 막 전해지기 시작한 성리학은 기존의 불교 중심 사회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정몽주는 주자의 글을 읽으며 군신유의라는 개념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임금과 신하 사이에는 의리가 있어야 하고, 신하는 임금에게 충성을, 임금은 신하에게 덕으로 대해야 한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1360년 23세의 정몽주는 마침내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급제한 해는 고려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운 시기 중 하나였습니다. 북쪽에서는 원나라가 쇠퇴하면서 새롭게 떠오르는 명나라와 대립하고 있었고, 남쪽에서는 왜구의 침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고려 조정은 친원파와 친명파로 나뉘어 치열한 정치적 갈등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몽주가 처음 맡은 직책은 예조정랑이었습니다. 외교를 담당하는 부서였죠. 그런데 여기서 그의 비범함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시험대는 1363년에 찾아왔습니다. 고려가 원나라와 명나라 사이에서 어떤 입장을 취할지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조정의 대신들은 저마다 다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원나라가 아직 강하니 원나라 편에 서야 한다. 명나라가 새롭게 떠오르고 있으니 빨리 명나라와 손을 잡아야 한다. 하지만 정몽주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공민왕에게 이렇게 건의했습니다. 전하, 지금 중요한 것은 어느 나라 편에 서느냐가 아니라 고려의 자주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강대국들의 눈치만 보며 살 수는 없습니다. 이 발언은 조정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20대 중반의 신진관료가 감히 외교정책에 대해 의견을 낸 것도 놀라웠지만 그 내용이 더욱 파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민왕은 정몽주의 의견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공민왕 역시 고려의 자주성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었거든요. 이때부터 정몽주는 공민왕의 신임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367년 정몽주에게 중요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원나라의 사신으로 파견된 것입니다. 당시 원나라는 명나라의 북벌에 밀려 수도 대도 베이징마저 포기하고 북쪽으로 후퇴한 상황이었습니다. 고려 조정에서는 이제 원나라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명나라와 새로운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몽주의 임무는 단순히 원나라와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원나라의 실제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고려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야 했습니다. 원나라에 도착한 정몽주가 본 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몽골 제국의 후예들이 명나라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밀리고 있었습니다. 황제는 권위를 잃었고 조정은 분열되어 있었으며 백성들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정몽주는 이 모습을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구나. 아무리 강대한 나라라도 덕을 잃으면 망할 수밖에 없구나. 원나라에서 돌아온 정몽주는 공민왕에게 상세한 보고를 올렸습니다. 전하, 원나라는 이미 회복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섣불리 명나라에 붙어서는 안 됩니다. 명나라가 과연 원나라보다 나은 나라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중하게 지켜보면서 고려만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 보고를 들은 공민왕은 정몽주의 신중함과 혜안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1368년 정몽주는 이번에는 새로 건국된 명나라의 사신으로 파견되었습니다. 명나라 홍무제 주원장을 만난 정몽주는 또 다른 충격을 받았습니다.
홍무제는 원나라 황제와는 완전히 다른 유형의 군주였습니다. 농민 출신으로 천하를 통일한 그는 강력한 카리스마와 냉철한 현실 감각을 동시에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의심이 많고 잔혹한 면도 있었습니다. 홍무제는 정몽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려는 이제 명나라의 속국이다. 고려왕은 명나라 황제인 나에게 조공을 바치고 책봉을 받아야 한다. 이 말을 들은 정몽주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현실적으로 고려가 명나라를 거부할 힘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려의 자주성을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몽주는 신중하게 답했습니다. 고려는 예로부터 예의를 중시하는 나라입니다. 천자국인 명나라를 섬기는 것이 마땅하겠지만 그것은 서로 간의 예의를 바탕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명나라의 종주권은 인정하되 고려의 자존심은 지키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명나라에서 돌아온 정몽주는 이제 조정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곧 그에게 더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1374년 공민왕이 시해당한 것입니다. 정몽주가 그토록 신뢰하고 모셨던 임금이 측근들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당시 정몽주의 충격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는 공민왕의 관 앞에서 며칠 동안 울면서 이렇게 맹세했습니다. 전하, 신이 비록 전하를 제대로 보필하지 못해 이런 변을 막지 못했으나 앞으로는 고려 왕조에 대한 충성만은 변치 않겠습니다. 공민왕이 죽고 어린 우왕이 즉위했습니다. 하지만 우왕은 실제로는 공민왕의 아들이 아니라 신돈의 아들이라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조정의 실권은 이인임을 중심으로 한 권문 세족들이 장악했습니다. 이들은 친원 정책을 추진하며 원나라 잔존 세력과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이때 정몽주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권력의 중심에서 밀려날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자신의 신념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현실에 타협할 것인가. 정몽주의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그는 이인임의 친원 정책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고려는 이미 명나라와 관계를 맺었습니다. 지금 다시 원나라와 손을 잡는다면 명나라의 분노를 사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고려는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인임을 비롯한 권문세족들은 정몽주의 의견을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정몽주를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1383년 정몽주에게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최영과 이성계가 권력을 장악한 것입니다. 최영은 고려의 전통을 중시하는 보수파였고 이성계는 신진 무인 세력의 대표였습니다. 이들은 이인임 일파를 축출하고 새로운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정몽주는 이때부터 최영과 이성계 사이에서 미묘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두 사람 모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독립적인 정치 노선을 추구했습니다.
특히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과 정몽주 사이에는 특별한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방원은 정몽주를 스승처럼 여겼고 정몽주 역시 이방원의 총명함을 아꼈습니다. 둘은 종종 학문과 정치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이방원은 정몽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고려는 이미 썩었습니다. 새로운 왕조가 서야 백성들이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몽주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방원아, 왕조는 쉽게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고려를 개혁할 수는 있어도 없앨 수는 없다. 1388년 고려 역사상 가장 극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위화도 회군입니다. 이성계가 명나라 공격을 거부하고 군대를 돌려 조정을 장악한 것입니다. 이때 정몽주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성계의 결정이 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명나라와 전쟁을 벌이는 것은 고려에게 자살행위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성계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의심스러웠습니다. 위화도 회군 이후 이성계는 빠르게 권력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우왕을 폐위시키고 창왕을 세웠다가 다시 창왕을 폐위시키고 공양왕을 옹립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몽주는 계속해서 고려 왕조를 지키려 노력했습니다. 그는 공양왕에게 이렇게 건의했습니다. 전하, 지금 이성계 일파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지만 아직 왕조를 바꿀 정도는 아닙니다. 전하께서 덕정을 베푸시고 현명한 신하들을 등용하신다면 고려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몽주의 바람과는 달리 흘러갔습니다. 이성계 일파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새 왕조 건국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은 아버지보다도 더 적극적으로 왕조 교체를 추진했습니다. 이방원은 정몽주를 찾아가 마지막으로 설득을 시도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고려는 끝났습니다. 선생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새로운 왕조에서 재상의 자리를 드리겠습니다. 정몽주의 대답은 여전히 단호했습니다. 방원아, 나는 고려의 신하로 태어나 고려의 신하로 죽을 것이다. 비록 고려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개혁해서 고칠 일이지 아예 없애버릴 일은 아니다. 이 순간 이방원은 정몽주를 더 이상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정몽주가 살아있는 한 자신들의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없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1392년 4월 하순, 이방원은 정몽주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정몽주는 이것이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방원의 초대를 받아들였습니다.
혹시라도 제자를 설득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마지막 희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이방원의 집에서 두 사람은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방원은 마지막으로 정몽주에게 간청했습니다. 선생님, 제발 생각을 바꿔주십시오. 고려는 이미 민심을 잃었습니다. 백성들은 새로운 세상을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몽주는 끝까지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역사의 길이 남을 시조를 읊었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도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이 시조를 들은 이방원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스승의 절개에 감동하면서도 동시에 이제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정몽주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선죽교에서 이방원이 보낸 자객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영규라는 무사가 철퇴로 정몽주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74세의 노신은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정몽주가 흘린 피가 선죽교의 돌다리를 붉게 물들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피는 비가 와도 씻기지 않아 훗날 사람들이 정몽주의 충절을 기리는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정몽주의 죽음은 고려 왕조의 종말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 죽음으로써 고려 왕조에 대한 충성을 증명한 것입니다. 정몽주가 죽고 몇 달 후 이성계는 마침내 왕위에 올라 조선 왕조를 건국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정몽주를 죽인 이방원도 그의 죽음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방원은 훗날 태종이 되어 조선의 기틀을 다졌지만 평생 정몽주에 대한 죄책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는 정몽주의 묘소에 제사를 지내고 그의 후손들을 우대했습니다. 또한 정몽주를 문묘에 배양하여 성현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정치적 계산에서 나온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태종은 진심으로 스승의 절개를 존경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몽주는 과연 올바른 선택을 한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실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정몽주의 선택은 시대착오적이었습니다. 고려는 이미 개혁 불가능한 상태였고 새로운 왕조가 서는 것이 백성들을 위해서도 더 나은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조선 왕조는 고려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통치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정몽주의 선택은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그는 단순히 고려 왕조를 지키려 한 것이 아니라 신하의 도리와 절개라는 더 큰 가치를 지키려 했습니다. 만약 모든 신하들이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쉽게 편을 바꾼다면 그 사회에 어떤 신뢰가 남을 수 있겠습니까? 정몽주는 자신의 죽음을 통해 절개와 신념의 가치를 보여준 것입니다.
정몽주의 삶을 되돌아보면 그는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그는 학문을 통해 세상을 바꾸려 했고, 관료가 되어서는 나라의 자주성을 지키려 노력했으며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신념의 중요성입니다. 정몽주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권력욕이나 출세욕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걸었습니다. 물론 그 결과는 비극적이었지만 그의 신념은 후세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둘째, 학문의 힘입니다. 정몽주가 그토록 원칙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어려서부터 쌓은 학문적 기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리학을 통해 형성된 그의 세계관은 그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셋째, 스승과 제자의 관계입니다. 정몽주와 이방원의 관계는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스승-제자 관계 중 하나입니다. 두 사람 모두 상대방을 존경하고 사랑했지만 서로 다른 신념 때문에 결국 비극적 결말을 맞았습니다. 이는 때로는 개인적 감정보다 신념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넷째, 시대적 한계와 개인의 선택입니다. 정몽주는 자신이 살던 시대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 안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려 노력했습니다. 완벽한 선택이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양심에 따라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몽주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바로 그의 개혁 의지입니다. 정몽주는 단순히 기존 체제를 무조건 옹호한 보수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려의 문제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그것을 개혁하려 노력했습니다. 정몽주가 추진한 개혁 정책들을 보면 그의 진보적 사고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과전법을 통해 토지제도를 개혁하려 했고 신진 사대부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려 했으며 성리학적 이념에 바탕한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려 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정몽주와 이성계 일파의 차이는 개혁의 방향보다는 개혁의 방법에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몽주는 기존 체제 내에서의 점진적 개혁을 선호했고 이성계 일파는 혁명적 변화를 추구했습니다. 어느 쪽이 옳았는지는 여전히 논쟁거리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두 입장 모두 나름의 타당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몽주의 사후 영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선왕조 내내 정몽주는 충신의 표상으로 여겨졌고 그의 절개는 수많은 후배 학자들과 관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임진왜란 때 순절한 많은 의병장들과 관료들이 정몽주의 정신을 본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 중기 사림파의 대표적 인물인 이황과 이이도 정몽주를 깊이 존경했습니다.
이황은 정몽주를 동방 성리학의 비조라고 불렀고 이이는 그의 학문적 업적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정몽주가 도입한 성리학은 조선 왕조 500년 동안 지배 이념이 되었고 그의 충절 정신은 조선 문화의 핵심 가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몽주에 대한 평가가 항상 긍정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일부 친일 지식인들이 정몽주를 시대착오적인 보수주의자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정몽주가 새로운 변화를 막아 조선의 발전을 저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판은 역사적 맥락을 무시한 것이었습니다. 정몽주는 자신이 살던 시대의 기준으로 최선의 선택을 한 것이지 후세의 기준으로 판단받을 일은 아니었습니다. 해방 후에는 정몽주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1960년대 이후 민족주의 사학자들은 정몽주의 자주의식과 민족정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정몽주가 고려라는 민족국가를 지키려 했다는 점에서 그의 선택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정몽주에 대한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를 무조건적인 충신이나 시대착오적인 보수주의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간 한 지식인의 고뇌와 선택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몽주의 학문적 업적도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중국 성리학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고려의 현실에 맞게 재해석했습니다. 특히 그의 교육관은 매우 진보적이었습니다. 그는 교육이 특권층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실용적 학문을 중시하여 백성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학문을 추구했습니다. 정몽주의 문학적 재능도 뛰어났습니다. 그가 남긴 시조단심가는 한국 문학사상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도로 시작하는 이 시조는 충절의 의미를 완벽하게 형상화한 걸작입니다. 이 시조는 단순히 문학작품을 넘어서 한국인의 정신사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시조가 정몽주의 마지막 의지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자신의 신념을 표현했습니다. 이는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진정한 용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정몽주의 가족사도 그의 인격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는 아내와 자식들을 끔찍이 사랑하는 가정적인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개인적 행복보다는 공적 의무를 우선시했습니다. 이는 전통 유교 사회에서 이상적인 인간상으로 여겨졌습니다.
정몽주의 아들 정종성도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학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와는 달리 조선 왕조에 협력했습니다. 이는 아버지의 죽음을 통해 현실과 타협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일 것입니다. 정종성은 조선 초기 성리학 발전에 기여했고 정몽주의 학문적 전통을 계승했습니다. 정몽주와 이방원의 관계는 오늘날에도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경하고 사랑했지만 서로 다른 이상을 추구했기 때문에 결국 갈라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 사이에서도 가치관의 차이 때문에 갈등이 생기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다고 해서 상대방을 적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몽주와 이방원은 끝까지 서로를 인간적으로 존중했습니다. 비록 정치적으로는 대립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여전히 스승과 제자로서의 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정몽주의 죽음이 주는 또 다른 교훈은 신념을 지키는 것의 어려움입니다. 신념을 지킨다는 것은 때로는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정몽주는 권력, 재산, 심지어 생명까지도 포기하면서 자신의 신념을 지켰습니다. 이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몽주의 삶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정몽주처럼 극단적인 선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원칙을 지키는 삶입니다. 정몽주는 어떤 유혹 앞에서도 자신의 원칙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현대 사회는 물질적 풍요와 편의를 추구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기본적인 원칙들이 있습니다. 정직, 성실, 배려 같은 기본적인 가치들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학습하는 자세입니다. 정몽주는 평생에 걸쳐 학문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을 어떻게 세상을 위해 사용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셋째, 소신 있는 삶입니다. 정몽주는 다수의 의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실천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여론이나 유행에 따라 자신의 생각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양심에 따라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넷째, 미래를 위한 희생입니다. 정몽주는 당장의 이익보다는 미래의 가치를 중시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즉각적인 변화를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후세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도 당장의 편의보다는 미래 세대를 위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 관계의 소중함입니다. 정몽주는 이방원과 대립했지만 끝까지 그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고 해서 인간관계까지 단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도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몽주의 이야기는 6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고 그의 선택이 항상 옳았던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신념과 절개는 시대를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선죽교에 스며든 정몽주의 피는 단순히 한 개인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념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한 인간의 숭고한 정신을 상징합니다. 그 정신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정몽주가 남긴 단심가의 마지막 구절임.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라는 단순히 임금에 대한 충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믿는 가치에 대한 변함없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그런 일편단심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 정의에 대한 믿음, 평화에 대한 소망 같은 것들 말입니다. 정몽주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일편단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위해 어디까지 희생할 수 있습니까? 물론 정몽주처럼 목숨을 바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일시적인 유혹이나 압력에 굴복하지 않을 정도의 의지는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 그는 시대의 변화를 막을 수는 없었지만 자신의 신념만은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깊은 울림을 줍니다. 신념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값진 일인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입니다. 여러분은 정몽주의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그의 선택에 공감하시나요? 아니면 이방원의 현실주의가 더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답을 선택하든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신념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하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이고 교훈적인 역사 인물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일편단심을 응원합니다.